어.
<laughs> 애들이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? <laughs>
애들이 왜 이렇게 다 꼬질꼬질해?
얘 한 서른여섯 시간 자고 일어난 것 같은데? 구글이 지금 시위 중이에요?
아우, 구구리 물 줘요. 구구라. <laughs> 이거 줘요. 알았죠, 엄마가. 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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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알았죠, 알았죠. 구구리는 여기서만 먹죠. 구구리 목말랐구나.
왜 다른 데서는 안 먹는 거예요, 얘는?
애들마다 자기 좋아하는 물그릇이 있어. 구구리는 거기 좋아.
나라도 근데 여기 좋아할 것 같긴 해.
분수 물그릇도 안 좋아하고 그냥 물 담긴 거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. 츄리 이리 와. 짤? 짤? 츄리야. 어구, 여기도 뭉치고. 응? 보자. 어. 오, 힘센 거 봐. 오, 얘, 얘.
<laughs>
진짜 웃긴다, 너. 뭐가 있는데? 찾아보자, 그럼. 뭐가 있나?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 멈춰 있었어. 됐다. 뭐 쟤는 아직도 물 마시고 있어? 구리는? 구라! 한 그릇 다 마시게?
자기 몸집만큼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 아니, 이렇게 목말랐으면 그냥 저기 있는 거 마셨으면 됐는데 분수물에 안 줬다고 시위한 거야?
응. 저기 없으면 나한테 항상 삐약삐약거려. 겨드랑이에 뭐 있어요, 자갈.
<laughs> 만홍이 새 구경하고 있어요. 젬마도 구경하러 왔다. 새 소리가 오늘따라 엄청 예쁘게 들리네.
빗질 할 줄 알고 도망갔어. <laughs>
구피야, 올라가지도 말래, 만홍이 뭐가. 만홍아, 엄마 빗 갖고 오는 거 어떻게 알고 거기로 쏙 들어갔어?
나나가 가는 것도 괜찮아? 아, 괜찮아.
<laughs> 다 싫어.
털이 햇빛에 비치니까 엄청 예쁘네.
싫어.
얘 뭐 하는 거야?
여기 못 가갖고 지금 여기서 계속.
<laughs> 애교 부리는 거야?
어.
나도 가고 싶어.
나와보세요, 아가씨. 빗질 좀 하자.
<laughs> 나왔어, 나왔어.
바로 들어가. <laughs> 아유, 남이 가진 건 다 하고 싶어갖고 우리 구피.
<laughs> 만홍이 복수. <laughs> 복수도 제대로 못해.
옳지. 또 잡히면 이렇게 자세를 잘 잡아주면서. 아이, 착해. 음, 그래도 우리 만홍이는 가만히 안 있네. <laughs>
턱은 마음에 드나 봐. <laughs> 엉덩이는 싫은데. 지금 너무 귀여워.
우와, 만홍이 눈 색깔 봐. 와, 새가 오늘 많네. 구피야, 구피 나왔네? 그 사이에 누구한테 뺏겼어 또? 아무도 없네?
아무도 없어. 그냥 만원 걸 뺏고 싶었던 거야.
아유, 그랬던 거야. 만홍아, 들어가. 어, 그래 그래 그래, 들어가. 어.
근데 구피가 위에 있으니까 들어가기 싫어. 만홍이 밖에 나가고 싶은가 본데.
아이고, 새 구경하러 나갈까?
나갈까에 나온 한 마리. <laughs> 나나, 나나 넌 당분간 금지라 그랬어.
넌 당분간 금지야. 나나! <laughs> 나는 금지야. 만홍이 나갈까? 새 구경하러? 알았죠, 알았죠. <laughs>
<laughs> 저번에 나갔던 두 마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.
나나!
<laughs> 나나, 나나 튀어나가려고 지금.
지금 부릉부릉하고 있어.
<laughs> 나나랑 성격이 확실히 달라.
조심성이 많지.
음.
엄마 물 줄 테니까 만홍이 놀고 있어. 아, 나오고 싶어요?
<laughs> 루카한테 야옹하는 것 봐.
만홍이 사냥하려고 그래? 곤충 봤어.
빨리 도망가. 야, 야 거기 캣타워 아니야. <laughs> 캣타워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?
어우 용감해. 어우 용감해. 오, 그 야생 고양인데 우리 만홍이. 후진 후진.
<laughs> 귀가.
너 이제 들어와. <laughs> 루카 계속 들어오래 만홍이.
나 나가게 너 좀 들어와. 루카야, 루카야, 너가 나와야지 만홍에 들어가지. 지금 꼴이 매우 심기 불편해.
자, 만홍이 들어가.
<laughs> 루카 너무 싫어 이러고.
그냥 있기만 했는데도.
<laughs> 불쌍한 루카.